자, 봅시다. 음, 지금 범위가 영부터 육까지 되어 있는 상황이고, 일단 지금 가부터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어, 얘가 이제 x는 삼을 기준으로, 예, 좌우 대칭되는 이제 그래프다라는 건데, 그걸 이제 좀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어, x에다가 영 점 일을 한번 넣어보시면은 에프 삼 점 일은 영 점 일 넣었으니까 에프 이 점 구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은 x가 삼 점 일일 때랑 이 점 구일 때랑의 y값이 같다. 에프 삼 점 일이랑 에프 이 점 구라는 게 이제 x 삼 점 일 때의 y, x 이 점 구일 때의 y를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그 y가 같다는 얘기는 높이가 똑같이 찍힌다라는 거죠. x에다가 뭐 영 점 이 한번 또 넣어보시면은 에프 삼 점 이는 에프 이 점 팔 이렇게 된다고. 그럼 x가 삼 점 이일 때의 높이랑 x가 이 점 팔일 때의 높이랑 또 같아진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좌우 대칭 뭘 기준으로? 엑스 삼을 기준으로 예, 좌우 대칭되는 그래프가 이제 그려진다는 것을 아, 일단 확인을 하셔야 돼요. 아, 확인이 안 되면 이제 외우서라도, 외워서라도, 그러니까 여기가 뭐 사, 사 적히면 이제 x는 사를 기준으로 대, 좌우 대칭된다. 뭐 이런 식으로라도 이제 외우셔서 예, 진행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이제 나를 보시면 이제 x 범위 영부터 삼까지 해서 실수 x에 대해서 에, 이게 확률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가에서 삼을 기준으로 육까지 영과 삼 사이에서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그려지면 삼과 육 사이에서 좌우 대칭되게끔 그래프가 이렇게 이제 그려진다는 거지. 에이씨. 뭐 아무튼 그랬을 때 이제 전체 범위가 영과 육까지, 영부터 육까지란 말이야. 그러니까 영부터 육까지 이거 전체 확률이 이제 일이 돼야지. 근데 에, 얘를 기준으로 좌우 대칭되니까 여기 넓이가 영 점 오가 되고 여기 넓이가 영 점 오가 돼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영부터 삼까지의 확률이 이분의 일이 나와야지. 그래서 x에다가 영을 넣어. 어? 이게 왜 a지? 요거 아까 x였던 것 같은데. x. x에다 영을 넣어. 그러면은 a 마이너스 영이니까 a, a가 되지. 근데 그게 얼마다? 이분의 일이다. 왜? 예, 영부터 삼까지의 확률인 거니까. 그래서 a가 이분의 일인 걸 구해낸다고. 그래서 이분의 일 마이너스 십팔분의 x제곱 요렇게 이제 피엑스식이 구해지는 거야. 자, 이제 뭘 구하라냐? 이부터 어, 오까지의 확률을 구하여라 라고 돼 있는데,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는 어쨌든 우리가 알고 있는 확률식은 이거밖에 없어. 얘를 어쨌든 써먹어야 된다는 건데, 어, 얘를 이렇게 써줄 수 있단 말이야.
이부터 삼까지 확률 더하기 삼부터 오까지 확률, 이렇게 두 개 이제 찢어서 볼 수 있겠고, 이제 요거 확률은 이제 x에다 얼마 집어넣은 거, x에다 이 집어넣으면은 요 확률이 구해진다는 거지. 그래서 x에다 이를 넣어. 그러면은 이분의 일 마이너스 십팔분의 이 넣었으니까 사. 그러면 십팔분의 구, 그럼 십팔분의 오 나오겠네. 그래서 요거, 요거 확률이 십팔분의 오다라는 거고, 삼부터 오까지 확률. 이제 요거 넓이인데 삼부터 오까지의 확률. 근데 얘는 좌우 대칭되니까 일부터 삼까지 확률이랑 삼부터 오까지 확률이랑 똑같겠다는 거야. 여기서는 우리가 확률을 못 구해. 왜? 확률식이 없, 없어. 근데 여기서는 확률을 구할 수 있다는 거지. 왜? 확률식이 있으니까. x가 얼마일 때? x가 일일 때. 예, 일일 때. 그럼 x에다 일을 넣어. 그럼 x에다 일을 넣어. 그러면은 이분의 일 마이너스 십팔분의 일. 그러면 십팔분의 얼마야? 십팔분의 팔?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더하면 십팔분의 십삼. 이렇게 확률이 구해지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